안녕하세요, 다정한 남자예요. 자, 오늘은 이제 유튜버 다봉이님께서 키우시는 애완동물을 보여드릴 건데요. 이 다봉님께서는 이제 파충류에 있어서 이제 뭐 엄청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시는 이제 breeder죠. 그분께서 키우신 아이들이 이제 역사와 전통이 깊은 아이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 특히나 이쁜 거, 자, 오늘 제 눈에 싹 들어온 아이예요. 바로 암본 sailfin lizard라는 아이가 들어왔는데요. 와, 사이즈가 진짜 어마어마해요. 자, 손이랑 비교, 왜 이래? 할른 거구나. 아니, 먹이 반응 보이네. 제 손가락에서 아까 전에 제가 그 와플을 먹었더니만 좀 단내가 나서 이러는 것 같은데요. 이 sailfin lizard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는 좀 저렴했던 파충류예요. 근데 필리핀에서 이제 생물 수입이 잘 안 되다 보니까 이제 점점 점점 가격이 높아진 케이스인데요. 특히나 이 암본 sailfin lizard는 국내에 거의 없어요. 얘는 sailfin 중에서도 좀 귀한 편에 속하는 것 같은데요. 이 sailfin lizard의 특징이 뭐냐, 이제 주로 물가에 서식을 하다 보니까 저 물갈퀴 같은 발, 그리고 저 햇빛을 받을 때 이제 뭐 물에서 헤엄칠 때 이제 돛 같은 이제 역할을 하는 저 꼬리, 헤엄칠 때도 추진력을 얻어야 되죠. 그리고 이 공룡같이 생긴 이런 비주얼이 특징인데요. 보시면 이 수컷들은 약간 암컷에 비해서 좀 더 격하게 생긴 공룡 같은 특징이 있어요. 지금 이 친구 사이즈가 1m가 좀 넘어가는 것 같은데 이제 완성체급 수컷이고요. 지금 이 sailfin lizard들은 좁은 통에 키우면은 이제 주댕이가 좀씩 까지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얘가 앞주댕이가 좀 까지긴 했는데 지금 여기서 사육장을 엄청 큰 걸 해주셔가지고 얘는 지금 여기서 너무 호기롭게 살고 있어요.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 현지에서 얘네들을 좀 좁은 데서 키웠다가 지금 이제 한국에 와서 얘가 오히려 잘 자라고 있는 그런 케이스인데요. 아, 좀 물 것 같은데? 만지고 싶은데? 자, 한번 만져볼게요. 와, 진짜 공룡이다 이거. 이 sailfin lizard 하면은 여기 있는 이 깃이 가장 큰 매력 중 하나인데요. 이 깃을 다친 애들이 은근히 많아요. 그래서 oh my 깜짝이야. 이 정도에서 하자. 이렇게. 지금 애들이 지금 먹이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함부로 만지기가 좀 걱정이 되는데요. 한번 밥을 한번 줘볼게요. 자, 우리 sailfin을 위해서 제가 먹이를 준비했거든요. 이제 한국에 왔으니까 고유의 음식을 먹여봐야죠. 자, 바로 슈퍼미럼입니다. 자, 여기 먹어볼까? 막상 또 주면 더럽게 안 먹어요. 이게 이 도마뱀들의 특징이야. 사람 손 보면 먹이 반응을 보이는데 먹이를 주면 먹지를 않아. 야, 얘 귀뚜라미를 좋아하는가? 자, 한번 먹어보자. 자, 이제 먹기 시작하네. 자, 하나 더 먹어볼까? 저기 방금 먹었잖아. 와, 우와, 미룸 어떻게 반조각이 나지? 내가 무는 힘이 장난이 아니네요. 자, 여기 하나 더 먹어보자. 아이, 그런 식으로 먹지 말고 밖으로 나와서 먹지 말고 안에서 먹자. 자, 여기, 여기, 여기. 아니, 그건 아닌 것 같아. 안 돼. <laughs> 자, 주는 밥은 안 먹고선 땅에 떨어뜨린 것만 먹네요. 얘가 약간 좀 땅끄지 속성 있는 것 같은데. 자, 여기 있다. 구석에 있는 것 좀 먹자.
와, 진짜 크다. 저 사실 이런 파충류들 만지는 건 일도 아니긴 한데 제가 개인적으로다가 약간 좀 겁이 나가지고 애가 좀 부담스러워요. 무섭게 생겼다기보다는 비주얼이 너무 압도적이다 보니까 좀 겁이 나가지고, 이 물이 약간 더럽다고 느끼실 텐데 이 물은 이제 UVB 파장 때문에 지금 색깔이 녹색으로 나오는 거고요. 이 sailfin lizard 특징이 물속에 들어갔다가 밖에 나왔다 반복을 하다 보니까 물이 금방 흙에 더러워져요. 그래서 저건 이끼 낀 게 아니라 UVB 때문에 녹색인 거고요. 실제로는 그게 더럽지가 않아요. 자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자, 뒤로 가자. 자, 거기 있는 거 먹어. 이렇게 밥을 잘 먹는 아이. Sailfin 사실은 밥 안 먹어가지고 죽는 애들이 많은데 너무 건강관리가 잘 돼 있네. 큼지막하다. 자, 여기 구석에 더 있어. 이것도 먹어. 자, 아무튼간에 간만에 큼지막한 sailfin 오랜만에 봐가지고 기분이 좀 좋네요. 사실 얘를 제가 데려가고 싶은데 이미 분양이 된 아이라서 제가 데려갈 수 없는 게 좀 마음이 아파요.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sailfin lizard 조만간 저희 더주에 새로 들어옵니다. 네, 그때를 기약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영상 감사히 봐주시고요. 감사히 봐주셔서 감사하고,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마무리할게요. 평박.